아, 씨, 잠깐만. 아! 상자 아무거나 써. 여기 분대원 여덟 명 다 죽었대. <laughs> 어. 우리 근데 자야 되지 않냐? 아, 얘가 안 되어 있잖아. 돼 있어? 어? 왜 되어 있어? 아, 오케이. 아이, 사람이 많아졌구만. 좋아, 좋아. 왜, 왜 내가 상병임? 내가 먼저 들어왔는데. 이씨! 하극상! 아! <laughs> 에? 왜요? 어! 안녕? <laughs> 아, 뭐야, 나 돌갱이가 있었는데 또 만들어 보겠어. 나 능지가 왜 이러냐? 어, 님들? 이거 좀 심각한데? 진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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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압. Reloading! 잠, 잠, 잠시만. 타임. 예? 아, 그래요?
아, 너무 아픈데? 야, 어머 좀. 아, 나, 씨. 다 처리했나? 해치웠나? 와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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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<laughs> 됐다. 됐다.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. 됐다. 야, 어디 갔어? 어! 어, 튀어, 튀어. 어, 잡았어. 씨, 개깜놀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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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일, 일자를 파고 내려가는데, 씨. 롭터가 갑자기 나와갖고. 뭐야, 롭터가 왜 이렇게 많아. 어, 씨. 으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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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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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나가야 돼, 빨리 나가야 돼, 빨리 나가야 돼, 빨리 나가야 돼, 빨리 나가야 돼. 어, 개징그러. 으아, 온다, 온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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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, 진짜 개징그러워. 아. 다시 한번. 오, 씨, 야, 호스트 올라온다, 호스트 올라온다, 이 미친놈. 지원! 지원! 나 지금 총을 못 꺼내. 지원! 지원이 필요하다! 도움! 도움! 으, 병영, 병영, 병영! 어, 야, 나와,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이씨. 아이씨, 욕하면 안 되는데. 어! 야, 벽 타고 올라가, 가지마. 아, 경험치 쌓여 있잖아. 아씨, 깜짝아, 씨. 아, 아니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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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그러심? 아, 와, 이거 좀 아니잖아, 얘들아. 아.